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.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칠월입니다. 그에 걸맞는 뜨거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초급속 냉동 삼겹 기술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금일 오전 열한 시 십육 분경 부산 냉동 삼겹 전문 냉삼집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돼지고기 발굴 과정을 관중 네 명이 모인 앞에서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고기를 판매하는 요식업계에서 전례가 없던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기록되었습니다. 대중들에게 거짓없이 신선한 고기를 판매하겠다는 냉삼집의 당찬 포부가 담겨 있다고 현장에 있던 통신원이 전했습니다.
믿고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국문과 팔구 학번 영수가 사랑.
또한 냉삼집은 돼지고기 유통 과정에서 육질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급속 냉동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. 이는 팔십팔 년 남극 세종기지에서 연구 중인 매머드 얼음 화석에서 착안된 기술로서 현존하는 육질 보존 기술 중 신선도 유지 부문에서 단연 최고라 평가받고 있습니다.
어, 신선한 고기를 먹는다는 건 단순한 밥 한 끼 이상의 가치를 우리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.
또한 냉삼집 대표 강모 씨는 미 나사 우주개발부에서 훈련 용도로 쓰이고 있는 진공포장 기술을 들여와 세균 감염을 최소화시키는 방안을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냉삼집은 이러한 기술 발전을 토대로 국가적 육질 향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국제고기협회에서 전망했습니다.